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두 번째 영상 되겠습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서 수호씨도 참 목 상태건 코 상태건 별로 좋지가 않은데요. 지금 뭐 마스크가 해지되었다곤 하지만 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우리 수호천사님들은 꼭 마스크를 철저하게 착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것과 함께 우리 기쁜 소식 수호씨가 한가득 준비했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오늘 이 CGV 영화 어제 영시봉 상영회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 많은 분들이 다녀간 극장가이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대기록이 터지고 말았죠. 임영웅 영화 I'm Hero The Final 관객 10만 명 돌파, 이렇게 소식이 올라왔는데, 사실 기존에 뭐 예매했던 숫자만 따져봐도 뭐 엄청나게 누적 관객 수가 많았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개봉 나흘 만에 10만 명을 돌파했다 라고 적혀져 있어요. 사실 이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바로 전날, 그러니까 어제 4일이죠. 영시봉 상영회가 있었던 날 3만 2천 명의 관객을 동원시켰고 누적 관객 수 11만 명을 기록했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좀 자세히 보니까 놀라운 건 바로 어제 관객 수예요. 자, 평소 관객 수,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 날, 뭐 둘째 날, 셋째 날 평균 방문 관객 수가 한 14,000명에서 16,000명이었거든요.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드렸죠. 자, 3일차에 기록이 계속 10,000명 이상이 기록되고 있는데 이것은 슬램덩크라고 하는 일본 애니메이션의 기록과도 비슷한 수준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영시봉 상영회가 끝나고 나서 내일 기록될 관객 수가 엄청날 거다. 그 관객 수가 바로 요 32,000명입니다. 영시봉 상영회가 있기 전날에만 해도요, 16,000명 정도였으니까 거의 딱 2배 정도, 2배 이상 더 늘었죠? 네, 2배 이상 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굉장한 숫자의 관객 수가 동원이 됐다. 매일 그러니까 10,000명 이상의 관객 수가 동원되는 것조차도 사실 굉장한 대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벌써 영시봉 상영회 때 그 2배를 돌파했다? 이건 정말 엄청난 대기록 중에서도 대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이 누적 관객 수가 계속하여 상승될 수밖에 없는 상태이죠. 한 가지 많은 팬분들이 아쉬워하는 점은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영시봉 상영회 때 또는 주말을 이용하여 이 극장에 방문하지 않았다, 무대 인사가 없었다, 요걸 좀 많이 아쉬워하시고 계세요. 근데 수호씨가 당초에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지방 순회라던가 아니면 뭐 주말을 이용해서 또다시 무대 인사를 한다던가 쉽지 않을 거다. 첫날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했는데 참 이럴 때는 수호씨의 예측이 쓸데없이 다 맞아버리네요. 그래서 제 당초 아예 영화 극장 개봉 소식을 처음 알렸을 당시부터 제가 무대 인사가 기대가 된다라고 했는데 첫날에 기습적으로 온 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이 무대 인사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임영웅님의 이 영화 극장가의 쾌거 소식이 우리의 가슴을 더욱더 뛰게 만들고 있죠. 지금 엄청나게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극장을 휩쓸어 버렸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굉장히 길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이 가수의 콘서트 무비, 공연 실황 영화는요, 이 정도의 조회수라고 하면 안 되죠. 이 정도의 티켓 파워가 나온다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두고 봤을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거의 방탄소년단이 아니고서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정말 손꼽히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 이야기가 딱 들어맞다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제가 혼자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많은 언론사에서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작품은 역대 공연 실황 영화 중 손꼽히는 성적을 거두고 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누구와 경쟁이 됩니까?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무비와 직접 경쟁이 딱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경쟁을 부추긴다 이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경쟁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 자연스럽게 경쟁을 하게 되는 상대 가수의 수준이 전 세계 최고의 아이돌인 바로 방탄소년단이다. 그러니까 이거 따지고 보면은 얼마나 임영웅님의 지금 이 경쟁 상대의 수준이라던가 임영웅님의 위상이 top class인지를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 그야말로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 정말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대체할 수 있는 대체자가 이 대한민국에는 존재하지 않는구나. 그러니 제가 오늘 아침에 딱 그런 말씀을 전달해 드렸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제2의 임영웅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절대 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가 없다. 그것이 바로 임영웅님이 지닌 독보적 존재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실 이거는 임영웅님의 팬이 아니라 일반인들조차도 아, 임영웅은 대단하지, 이 얘기가 사실 전 연령대에 걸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이때까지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이 어떻습니까?
그 위상을 하나하나 입증시켰기 때문입니다. 하나하나 증명시켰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지금 임영웅님의 이런 위상과 쾌거 소식들은요, 어찌 보면 많은 대중들에게 더 격하게 인정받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안티들만이 임영웅님과 영웅시대 분들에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러한 이야기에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 그냥 그래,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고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연일 지금 보도되고 있는 이 극장가의 소식이 결국에는 차후 상영이 종료될 때쯤에 대기록으로 쌓이고 쌓여서 엄청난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말을 이용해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이 영화를 함께 관람할 수 있는 우리 영웅시대 분들의 홍보활동 늦춰져서는 안 되겠죠? 뭐 지금 혼자서도 여러 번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나아가서는 주변 분들을 다 모시고 가서 엄청나게 시청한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이 누적 관객 수가 쭉쭉쭉 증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스크린X 상영관이 굉장히 주요한 것 같아요. 콘서트의 느낌을 너무 잘 살려버리다 보니까 이 서울 쪽이나 경기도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지금 보러 다니시고 있다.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 중에 왜 우리 동네 상영관에서는 안 해요? 라고 할 경우 경상도만 해도 대구 CGV로 다 몰렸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아 임영웅님의 이 티켓 파워를 여실히 폭등시켜주고 있다. 영웅시대 분들과 임영웅님이 똘똘 뭉치니 이 대기록이 매일매일 쓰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어제 전달드렸던 이 기록을 보면은 통합전산망에서 이미 총 35억 원에 육박하는 매출액이 발생을 했어요. 아마 다음 주면 40억을 돌파하게 될 것 같고요. 또 시간이 흐르게 되면 어떻습니까? 금방 100억까지 달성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 왔던 관객 수만 따져도 32,000명 정도 되니까 이 32,000명의 티켓값 3만원만 곱해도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32,000명이 10,000원씩 티켓을 돈 주고 와서 봤다라고 하면은 32,000명이 티켓 한 장당 1원이면은 32,000원이고요. 10원이면은 32만원이고요. 100원이면은 320만원이고요. 1000원이면은 3,200만원이고요. 10,000원이면은 3억 2천만원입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러니까는 지금 대충 가늠을 한번 해보세요. 임영웅님이 티켓값이 뭐 스크린X랑 일반관 다 해서 평균 그냥 2만원만 잡았을 때도 3만 명이 오면요, 이거 얼마입니까? 하루에 벌어들이는 돈이 수억 원이다. 수억 원의 돈이 매일 찍히고 있으니 이거 100억 원 돌파 어렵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겠다라는 거죠. 정말 대단한 이 콘서트 무비로서의 기록을 <clears throat> I'm Hero The Final이 남기고도 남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영웅시대 분들과 임영웅님의 활약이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자, 보니까는 요런 기사도 올라왔습니다. 임영웅 히어로급 팬사랑 글로벌 영웅시대에 전달했다. <clears throat> 바로 임영웅님의 이 전세계 4개국 개봉 확정 소식이죠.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금액은 아직 추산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개봉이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냥 개봉을 확정 지었을 뿐이에요. 그것도 4월 달에 개봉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임영웅님의 이 한국에서 나오고 있는 하루에 수억 원에 벌어들이는 이 수익과 더불어서 어떻습니까? 이 4개국에서 벌어들이는 수익까지 합산이 되면 100억 돌파! 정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허황되지 않았다. 충분히 현실적이다. 느낌이 빡 오시지 않습니까? 자, 그만큼 임영웅님의 지금 이 영화 파워가 어마무시한 상태다. 자, 이 어마무시한 임영웅님의 영향력 덕분일까요? 사실 임영웅님에 대한 미담을 이야기하거나 임영웅님의 노래를 방송에 나와서 부르는 가수들 또는 꿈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영웅님이 롤모델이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이 나의 목표점이기 때문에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목표가 생기기 때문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니까 그런 영향력이 또 한 번 행사가 됐습니다. 바로 노래가 좋아 KBS 방송인데, 제가 어제 전달해드렸던 이 뉴스 소식을 보면 뭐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다 올렸습니다만, 바로 이 KBS 50주년 특집 방송에도 임영웅님이 정말 보물 같은 존재로서 자료 화면으로 등장을 했었죠. 그런데 요번에는 KBS 1채널의 대표 간판 예능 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노래가 좋아, 일반인들이 출연해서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얼굴을 알리는, 저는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현대판 전국 노래자랑이 아닐까. 전국 노래자랑은 지역을 다니면서 무대를 만들어서 참가자들을 뽑는다면 이 노래가 좋아하는 스튜디오로서 일반인들 또는 아마추어 가수들 등등 다 초대해서 이 무대를 가질 수 있는 무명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방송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뭐 또 표현한다면 아침마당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실제로 이 노래가 좋아에 나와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독특한 사연과 참가자가 등장을 했어요. <clears throat> 자, 이 오른쪽에 있는 분이 아드님이고 왼쪽에 있는 여성분이 어머님이거든요. 근데 이 아드님이 임영웅님의 런던보이를 열창했어요. 왜 열창했을까요? 그 이유가 굉장히 좀 감격적이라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등장해서 어머님이 아드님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아들 노래 너무 잘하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 어머님의 이 엄청난 지지를 보고서 지금 이 아드님에게 질문을 해요. 엄마의 지지가 굉장히 든든했을 것 같다. 그러자 이 아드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어머니가 안 계셨다면 여기까지 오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항상 술만 드시고 술을 드실 때마다 가족에게 힘들게 하셨던 분이라서 엄마가 결국 홀로 저희 3남매를 키우게 되셨고 청소, 설거지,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매달 50만 원이나 되는 학원비를 저에게 꾸준히 지원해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에게 빨리 보답을 해드리고 싶었다라고 아드님이 이야기를 해요. 이때부터 뭐 아드님과 어머님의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근데 이거 사연 어디선가 좀 유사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임영웅 님도 이분도 인상이 참 좋거든요. 근데 임영웅 님도 생각을 해보면 어머님이 홀로 아버님 없이 임영웅님을 키우기 위해 생계를 책임졌었던 그 가슴 아픈 이야기, 뭐 팬이라면 사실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근데 이분도 비슷한 환경이었어요. 근데 이제 어머님에게 질문을 해요. 아드님을 홀로 키우는데 좀 힘드시지는 않았나? 그러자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정말 저는 오로지 아들 한 명을 키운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죽기 살기로 살아왔고 이렇게라도 아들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정말 기특하게도 자신의 힘으로 20살이 되었을 때 기획사에 들어가게 되어 너무 자랑스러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습도 마치 우리 임영웅님의 어머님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좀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진 모자가 출연을 해서 임영웅님의 자작곡인 런던보이를 부르는 모습을 보니까 좀 팬으로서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아드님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기획사에 막 들어갔을 때 소감이 어땠냐? 그러자 이러한 말을 합니다. 금방 가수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가슴 두근거리던 순간과는 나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 이후에 여러 기획사들을 돌게 되었고 결국에는 좋지 않은 사장님을 만나서 고깃집에서 접대 노래도 부르고 심지어 술을 따르게 하는 술 접대까지 시켜서 너무 힘이 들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이제는 아이돌이 되기에는 힘들겠다라고 포기를 했다라고 해요. 왜냐면 20살 때부터 7년 동안의 기간 동안 계속 아이돌 가수를 준비했는데 사실 생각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연예계가 정말 지저분하다. 이 연예계판이요, 이 지저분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스타들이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빛나잖아요. 하지만 다 돈과 얽혀있기 때문에 정말 몇몇의 슈퍼스타들을 제외하고는 무명 시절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지금 이 아드님 역시 아이돌 데뷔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결국에는 고깃집에서 노래 부르고 술 접대까지 했던 거예요. 저는 이 사연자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 임영웅님이 무명 시절에 얼마나 힘들었을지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트롯 가수 역시도요, 각종 행사장과 축제를 가게 되면 항상 좋은 대접을 받는 게 아니에요. 제가 임영웅님이 막 관객이 뛰어나와서 끌어안고 막 팔, 옷 잡아 당기고 임영웅님에게 몹쓸 소리 막 관객석에서 외치고 놀림 주고 정말 가슴 아팠던 옛날 이야기들 제가 한 2년 전쯤 많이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힘들었던 탄탄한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면서도 내실이 단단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탄생할 수 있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 아드님의 과거 힘들었던 무명 시절의 사연을 들으니까 우리 임영웅님도 너무나 힘이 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아이돌 가수의 꿈을 포기하려 했을 때 무려 7년 동안 준비했음에도 성공하지 못했으니 아드님 입장에서는 이제 포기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다시 가수의 꿈을 꾸게 됐냐? 라고 질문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시 꿈을 꾸게 된 계기는 역시나 옆에 계신 어머님 덕분이었다. 노래를 그만둔다라고 어머니에게 말씀을 드리자 어머니가 너는 아직 때가 오지 않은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해보자. 천천히 가도 좋으니 우리 열심히 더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 말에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머님의 이 무한한 지원이 얼마나 아들에게는 큰 힘이 되었을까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작년에 정말 운이 좋게도 한 노래대회에서 1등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용기를 줘서 이렇게 내가 다시 설 수 있게 됐구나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 모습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임영웅님도 그렇게 힘들어했고 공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택배 상하차를 하고 그러면서도 가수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있던 시절 같이 일했던 이 이모님들이 트로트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불렀던 전국 노래자랑에서 일로 일로 일소 일소 그 노래로 1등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임영웅님이 어쩜 새로운 삶이 시작된 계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정도의 길을 걸어가며 자신이 묵묵히 최선을 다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묵묵하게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어머님이나 주변의 자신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이런 값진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이 모습이 저는 임영웅님의 그리고 임영웅님의 어머님의 이 과거 모습에서 굉장히 좀 많은 모습을 보이게 된 것 많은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 임영웅님이 쉽지 않았던 정말 힘든 삶을 살아왔다라는 것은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결국 임영웅님은 최고의 모습을 만들어냈고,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처럼 어머님과 함께 꿈을 키워나가는 이 청년 가수가 부른 노래가 바로 임영웅님의 자작곡인 런던보이다. 굉장히 좀 의미가 깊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의미가 좀 깊다고 생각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자신의 노력으로 힘든 상황 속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 정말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성공 사례를 롤모델로 삼을 수밖에 없을 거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 이런 청년 가수들이 굉장히 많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노래가 좋아에 나와서 아이돌을 준비한다라는 청년이 부를 만한 노래는 사실 뭐 방탄소년단이라던가 또 다른 대중가수의 노래를 불렀을 법도 하거든요. 근데 독특하게도 임영웅님의 런던보이를 불렀어요. 만약 대중들의 인식이 또는 이 가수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는 당사자의 인식이 만약 임영웅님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바라봤다면 이런 현상 일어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는 이 엄청난 노력과 어머님의 희생이 바로 마치 임영웅님의 사례처럼 또 다른 이런 자신의 꿈을 키워나가는 또 다른 꿈나무를 만들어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님이 만약 불법적이거나 편법적이거나 정말 말도 안 되게 치사한 방법으로 연예계에서 1등을 하고 있었다면 과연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르며 그의 뒤를 따르려는 가수들이 등장을 할까요? 등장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에, 이 불공정한 시대에 자신의 힘으로 성공하여서 이렇게 대성공을 이뤄낸 가수를 바라보는 이런 수많은 꿈나무들이 정말 임영웅님을 보면서 얼마나 확신에 찼겠습니까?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힘든 길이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구나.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나도 임영웅 가수처럼 내 힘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다. 자, 이런 꿈을 단순히 꿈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현 시대에는 저는 아티스트 임영웅이라고 확신합니다. 임영웅님이 이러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여러분, 꿈을 꾸세요. 꿈이 현실이 됩니다. 그것을 누구보다도 확실하게 이뤄냈고 보여준 사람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에요. 자신도 믿기지 않는 이 현실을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꿈을 꾸게 만드는 선한 절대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당사자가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나쁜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임영웅님은 이렇게 뜻깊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런 가수가 더 잘되고 대박이 나야 이 힘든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MZ세대, 이제는 잘파 세대라고 하더라고요. Z세대와 알파 세대가 합쳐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밀레니엄 세대는 밀려났어요. <laughs> 저는 밀려났습니다. 이제는 MZ가 아니고 잘파 세대라고 해요. Z세대와 알파 세대의 합성어죠. 어찌됐건 이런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청년들에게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성공 사례는요, 너무나 뜻깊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가수를 응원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런 가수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되었을 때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더욱더 눈부신 발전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아가서는 오늘 굉장한 중요 소식이 하나 있어요. 지금 많은 유튜버들도 이야기가 없는데 우리가 다 잊어먹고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대세 걸그룹인 뉴진스와 더불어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바로 한국 대중음악상의 새 역사를 쓰겠냐. 바로 오늘 한국 대중음악상 발표가 있는 날이에요.
기억하고 계셨나요? 기억하고 계셨다고요? 그럼 수호씨보다 훨씬 낫네요. 자, 어찌됐건 자, 올해로 20회를 맞이한 한국 대중음악상의 영예가 과연 누구에게 돌아갈지 굉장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바로 오늘 5일 오후 6시 한국 대중음악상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미 지난 2월 9일 날 주요 부문 후보가 발표가 되었죠. 이때 뭐 사실 올해의 음반, 올해의 노래, 올해의 음악인 이 분야에 임영웅님이 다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한 곳의 분야만 해당이 돼서 조금 많이 아쉬웠지만 어찌됐건 이 한 분야에서도 상을 받았을 때 그 의미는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오후 6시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보통 시상식이 뭐 노래 무대가 있는 경우는 정말 3시간, 4시간 가지만 이 한국 대중음악상은 무대가 따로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상만 시상하고 끝날 것 같은데 짧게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아마 요 발표 소식이 있을 것 같고, 아시다시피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어디에 포함이 됐죠? 맞습니다. 바로 최우수 팝 음반 부문에 임영웅님이 포함이 됐어요. 보면은 뭐 빛과 소금, 이찬혁, 장기하, 최백호. 자, 해볼 만한 경쟁자들입니다. 우리는요, 전세계 최고 탑 그룹인 방탄소년단과 직접 경쟁했던 그런 가수의 팬덤이고 그런 가수를 우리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거 최우수 팝의 음반 분야에서 임영웅님이 아니면 과연 누가 이 정도의 영향력과 음원 성적과 음반 판매량과 기록을 보여줬을까요? 저는 이 가수들 중에서는 임영웅님을 앞설 수 있는 사람이 객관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오늘 오후 7시쯤이면 우리가 굉장히 신나서 방방 뛸 수 있는 쾌거 소식을 소씨가 또 저녁 영상으로 전달드리게 되지 않을까. 저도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영상은요, 좀 연달아 올라갈 예정이에요. 바로 5시 좀 넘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팩트 소식이 담겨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스밍, 투표, 알림 설정 다 부탁드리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곧바로 만나도록 해요.